Track Matte Key 효과를 사용하면 비디오나 이미지를 글자나 object 형태 안으로 넣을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Track Matte Key 효과를 사용하여 글자와 그래픽 object 안에 비디오를 넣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임라인 패널에서 Text Track Matte Sequence 탭을 클릭합니다. 프로젝트 패널에서 런던 MP4를 선택한 후 타임라인 패널의 V2 트랙으로 드래그합니다. Clip Mismatch Warning 대화 상자에서 Keep Existing Settings를 클릭합니다. 프로젝트 패널에서 .jpg를 선택한 후 타임라인 패널의 V1 트랙으로 드래그합니다. 타임라인 패널에서 .jpg 클립의 오른쪽 경계를 오른쪽으로 드래그하여 런던 MP4 비디오 클립에 맞춰 길이를 늘립니다. 타임라인 패널의 V1과 V2 트랙에서 눈 모양의 Toggle Track Output 아이콘을 클릭해 트랙에 추가한 클립을 숨깁니다. Tools 패널에서 Type Tool을 선택합니다. 프로그램 패널을 클릭한 후 대문자로 런던 투어를 두 줄로 입력합니다. Window, Essential Graphics 메뉴를 선택합니다. 원을 눌러 클립 보기를 타임라인 패널에 맞춥니다. 입력한 텍스트를 클릭한 후 단축키 Ctrl A를 눌러 전체 텍스트를 선택합니다. Essential Graphics 패널에서 Edit 탭을 클릭합니다. 텍스트 영역에서 Center Align Text를 클릭해 텍스트를 중앙으로 정렬합니다. 폰트는 Arial을 선택하고 폰트 스타일은 Black을 선택합니다. 폰트 사이즈에 350을 입력하고 엔터를 누릅니다. Align and Transform 영역에서 Vertical Center와 Horizontal Center를 클릭해 텍스트를 화면 중앙으로 이동합니다. Tools 패널에서 Selection Tool을 선택합니다. 타임라인 패널의 V3 트랙에서 텍스트 클립의 오른쪽 경계를 오른쪽으로 드래그해 비디오와 동일한 길이로 맞춥니다. 타임라인 패널의 V1과 V2 트랙에서 눈 모양의 Toggle Track Output 아이콘을 클릭해 클립을 표시합니다. 이제 Track Matte Key 효과를 사용하여 입력한 텍스트 안으로 영상을 넣어 보겠습니다.
단축키 Shift 7을 눌러 Effects 패널을 연 후 검색란에 트랙을 입력합니다. Video Effects Keying 폴더 안에 있는 Track Matte Key를 선택한 후 타임라인 패널의 V2 트랙에 위치한 런던 MP4 클립으로 드래그합니다. 방금 보신 것처럼 Track Matte Key 효과는 텍스트 안으로 넣을 비디오 클립으로 드래그해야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타임라인 패널에서 Track Matte Key 효과를 적용한 런던 MP4 비디오 클립을 선택합니다. 단축키 Shift O를 눌러 Effect Controls 패널을 엽니다. Effect Controls 패널을 보면 비디오 클립에 추가한 Track Matte Key 효과가 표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Matte의 drop-down 버튼을 클릭한 후 비디오 3을 선택합니다. 여기서 비디오 3은 비디오 클립을 넣을 텍스트 클립이 놓여있는 트랙의 위치를 의미합니다. 타임라인 패널을 클릭한 후 스페이스바를 눌러 플레이합니다. 프로그램 패널 모니터를 보면 글자 안에서 비디오가 플레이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하늘로 날아가는 비행기 애니메이션을 만들고 날아가는 비행기 이미지 안에 비디오를 넣어 보겠습니다. 타임라인 패널에서 Graphic Track Matte Sequence 탭을 선택합니다. 단축키 Shift E를 눌러 프로젝트 패널을 연 후 Airplane PNG를 선택하고 타임라인 패널의 V3 트랙으로 추가합니다. 타임라인 패널의 V3 트랙에서 그래픽 클립의 오른쪽 경계를 오른쪽으로 드래그해 비디오와 동일한 길이로 맞춥니다. 프로그램 패널에서 모니터 왼쪽 하단에 있는 Select Zoom Level drop-down 버튼을 클릭한 후 25%를 선택해 화면 보기를 축소합니다. 프로그램 패널에서 비행기 그래픽을 더블 클릭해 선택한 후 모니터 왼쪽 하단 밖으로 이동합니다. Effect Controls 패널에서 포지션의 스톱워치를 클릭해 keyframe을 추가합니다. 재생헤드를 맨 뒤로 이동합니다. 프로그램 패널 모니터의 왼쪽 하단 빈 공간에 숨어있는 비행기 그래픽 이미지를 선택합니다. 프로그램 패널에서 선택한 비행기를 모니터 화면 오른쪽 상단 외곽으로 이동합니다. 비행기가 이동한 경로를 보여주는 path가 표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 패널에서 모니터 왼쪽 하단에 있는 Select Zoom Level drop-down 버튼을 클릭한 후 Fit을 선택해 화면 보기를 패널 크기에 맞춥니다. 타임라인 패널을 클릭한 후 스페이스바를 눌러 플레이합니다. 프로그램 패널 모니터를 보면 비디오 위로 비행기가 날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날아가는 비행기 안으로 비디오를 넣어 보겠습니다. 단축키 Shift 7을 눌러 Effect 패널을 엽니다. Track Matte Key를 선택한 후 타임라인 패널의 V2 트랙에 위치한 런던 MP4 클립으로 드래그합니다. 타임라인 패널에서 Track Matte Key가 적용된 런던 MP4 비디오 클립을 선택합니다. Effect Controls 패널에 추가된 Track Matte Key 효과에서 Matte의 drop-down 버튼을 클릭한 후 비디오 3을 선택합니다. 여기서 비디오 3은 비디오 클립을 넣을 비행기 그래픽 클립이 놓여있는 트랙의 위치를 의미합니다. 단축키 Shift 2를 눌러 프로젝트 패널을 열고 Cloud JPG 이미지를 선택한 후 타임라인 패널의 V1 트랙으로 추가합니다. 타임라인 패널에서 방금 추가한 Cloud JPG 클립의 오른쪽 경계를 오른쪽으로 드래그하여 다른 클립의 길이에 맞춥니다. 홈키를 눌러 재생헤드를 맨 앞으로 이동한 후 스페이스바를 눌러 플레이합니다. 프로그램 패널 모니터를 보면 구름 배경 위로 날아가는 비행기 안에 비디오가 플레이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Track Matte Key 효과를 사용하여 글자와 그래픽 오브젝트 안에 비디오를 넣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배운 Track Matte Key 효과는 비디오뿐만 아니라 단순한 사진 이미지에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타임라인 패널에 배치한 사진 이미지 클립에 Track Matte Key 효과를 적용하고 Effect Controls 패널에서 글자나 오브젝트를 배치한 트랙 위치를 지정해주면 글자 또는 오브젝트 안으로 사진 이미지를 넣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Track Matte Key 효과를 사용하여 재미있는 영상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행복하고 건강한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레이스 교수의 프리미어 프로 강좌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강좌를 빠짐없이 수강하기 위해 순서대로 다음 비디오를 시청해 주세요. 프리미어 프로를 배우고 마스터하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